쉽게 잠 못 드시는 분, 아니면 자다가 깨시는 분, 맛있는 양갱 드시고 잠도 하나만 뭐 드셔도 바로 졸립니다. 수면 유도 락투신 함유가 되어 있고요. 한의학 박사가 개발한 겁니다. 이분이죠. 세계 최초입니다. 무설탕, 무색소, 무방부제. 맛은 기가 막히고 일로 전화하시고요. 자주자주 깨신 분, 세계 최초 수면 양갱, 흑하랑 양갱 먹고 아침까지 푹 주무십시오. 이봉규 TV 구독자께 특별 할인입니다. 네 박스 플러스 하나에 십일만 팔천팔백 원. 상담전화 공팔공 칠육칠 삼삼삼삼 전화하세요. 한의학 박사 최초 개발입니다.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요. 잠 푹 주무세요. 애국기업입니다.
이 박사님 보시기에 이재명이 대통령 되기를 가장 바라는 사람들, 그리고 이재명이 대통령 되면 가장 덕을 볼 사람들이 어떤 집단일까요? 어떤 사람들?
그래 뭐 경기 동부연합을 위시로 해서 뭐 그쪽 그 경기도의 아주 좌파들, 뿌리 깊은 좌파들이겠죠. 그 대장동도 그래서 터진 거고.
예, 그, 그러니까 이제 좀 이 뭐 계층별로 본다면 뭐 이제 좀 중산층이나 서민들, 뭐 중산층, 그리고 아주 부자들 중에 어느 사람들이 아무래도 이재명을 많이 지지하고 기대를 할까요?
예. 서민 그래 그래도 뭐 돈 나눠준다니까 서민들이 많이 기대하겠죠. 그리고 아무래도 서민 출신이라니까 동병상련도 있을 거고. 근데 그거 사실 그게 위험한 건데, 네.
예, 예. 예. 이게 간단히, 단순히 보면 그런데요. 이게 흔히 서민들이 이재명을 지지하고 이재명이 대통령 되면 그 서민들이 뭔가 혜택을 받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반대로 예, 예.
그게 위험한 생각이에요. 예.
부자들은 이재명을 지지, 가장 지지하지 않고 이재명이 되면 가장 피해를 볼 거다. 아무래도 이렇게 전반적으로 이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이런 생각과 오히려 좀 상당히 반대의 결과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 이런 예상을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음. 네.
즉, 예, 오히려 이재명이 되면 서민들이 가장 피해를 보고 부자들, 예, 특히 이제 엄청난 이제 현금 자본 굴리는 진짜 숨은 부자들은 이재명이 되면 피해를 보기보다 오히려 혜택을 볼 가능성이 높다.
맞아요. 음.
이게 이제 저희 한국의 자본시장을 잘 아는 사람들의 이제 의견인데요.
부자들이 혜택 본다는 건 어떤 뜻입니까?
예. 왜 그럴까 하면은, 이 박사님, 이재명 재산 신고한 게 한 얼마 정도인지 아십니까?
에, 몰라요. 얼마 안, 안 되는 것 같은데요? 중산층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올해 신고 재산이 약 한 이십팔억 정도라 그러죠.
어유, 맞네. 어, 예.
예, 그 대부분, 근데 내용을 보면 대부분 아파트와 예금, 절반 정도는 예금, 절반 정도는 아파트 뭐 이렇게 나오는데, 이 사람이 이제 도지사가 되고 왜 그 법에 따라서 그런 뭐 선출직, 그 고위직들 이렇게 자기 갖고 있는 주식 뭐 이렇게 뭐 팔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네. 예.
근데 그 판 게 이천십구 년에 판 총액이 십이억이 넘었다 그럽니다.
네.
주식 판 게.
주식 판 게.
그러니까 이 사람이 변호사 되면서부터 주식 투자를 오랫동안 굉장히 열심히 했다. 이미 알려지기도 했죠. 보도도 되고.
네.
이른바 이게 흔히 슈퍼개미라고 불릴 정도로 상당히 이렇게 주식 투자를 전문적이다 할 정도로 했는데, 자기가 이제 인권 변호사라고 늘 내세우지만 사실 이 사람 이제 주식뿐 아니라 이 선물, 옵션까지 이 주식 관련 재테크 경력이 상당한 사람입니다.
네. 어, 예, 그렇군요. 예.
예. 그래서 이재명은 이번 선거뿐 아니라 역대 대통령 후보들 중에 어떻게 보면 이런 실물 경제, 즉 돈을 굴리는 거에 대해서 가장 일가견이 있는 사람으로 볼 수가 있는데요.
네. 그래서 대장동도 잘 굴렸구만요.
물론 과거에 뭐, 예, 물론 과거에 정몽준이나 안철수 같은 이런 뭐 거대한 자산 관리하던 그런 급하고는 거리가 멀지만 오히려 이런 이 슈퍼개미 출신 어, 그런 점에서 이 돈의 흐름, 자본시장의 논리 같은 거 이런 게 상당히 바-, 굉장히 밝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그런 사실은 이미 지금 말씀하신 대로 화평대교 건으로 거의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laughs> 네. 네.
지금 본인이나 주변에서 열심히 지금 뭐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려고 하지만 자기 입으로 그거 자기가 다 설계한 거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 그 말 그대로 믿어준다면 그 정도 해먹는 거를 혼자 설계할 정도면 이게 돈에 보통 밝은 사람은 아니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바로 이 점에서 진짜 부자들, 예를 들면 이제 대기업 오너 같은 사람들 말고 이 숨어있는 자본가들, 특히 이 전 재산 중에 부동산이 차지하는 비중이 얼마 안 될 정도로 현금이나 이런 게 투자금이 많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이재명이 대통령 되는 게 일단 뭐 꼴 보기는 싫은데 그 이재명이 되더라도 자기들은 어쩌면 아마 손해볼 게 없다.
네.
아니 뭔가 이 자본시장에서 한몫 잡을 기회가 올 수 있다. 이런 기대를 내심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야, 또 그거 아이러니하네.
그러니까 예, 예, 제가 방금 왜 이 재산 중에 부동산이 차지하는 비중이 얼마 안 되는 부자들이 이재명을 내심 기대한다고 했냐 하면은 이, 이 박사님께서는 이제 전체 재산 중에 부동산이 차지하는 비율이 대략 어느 정도 되시나요?
예. 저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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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시기한데요, 제가. <laughs> 저는 뭐 주식도 안 하고, 주식이, 주식, 아니, 대부분 그렇죠.
그러니까 만약에 아무래도 부동산의 비중이 큰, 큰 분 사람들이 많죠.
저는 주식 한, 이런 한 장 투자해 본 적이 없어요.
그렇죠. 예, 사실상 뭐, 이 웬만한 사람들, 중산층 이상도 이 사실상 거의 전부를 차지하는 게 부동산 아닙니까?
할 줄도 모르고.
자기 집에 있는 사람들.
그렇죠. 예. 예.
아니면 뭐 집이 없어도 전세금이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거나 이런데, 그러고 오히려 그, 그렇죠.
그렇죠. 마, 마, 대부분 그거죠.
근데 이게 겉으로 잘 안 드러나지만 진짜 엄청난 현금 갖고 있는 부자들은 사실 이 재산 중에 부동산의 비중은 크지가 않죠.
예. 아.
그런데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면 거의가 다 예상할 수 있는 게 하나 그거죠. 아마 부동산 시장에 대해서 아마 거의 뭐 막가파식 규제로 완전히 시장을 죽여놓을 거다. 이런 전망하지 않습니까?
예.
그래놓고 집값 잡았다고 이제 막 자기는 생색을 내겠지만 그건 집값 잡는 게 아니라 이제 시장을 완전히 죽여버리는 거죠.
예.
이, 이재명 계속 얘기를 했죠. 뭐 집값 올라서 번 건 무조건 불로소득이고 그건 다 뭐 뺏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니까. 그러니까 그 결국 웬만한 중산층부터 또는 뭐 강남의 아파트 한 채가 전 재산이다시피 한 그 나름 여유 있어 보이는 이런 사람들까지 거의 이제 재앙을 맞게 될 텐데, 하지만 이게 진짜 현금 부자들은 다릅니다.
예. 어.
이게 이재명이 본인이 오래 주식 투자를 했고 이 자본시장에 대해 누구보다 잘 안다 자부하고 있는 이런 이재명 같은 사람들은 자기가 그런 어떤 최고 권력이나 이런 걸 갖게 되었을 때 여간에서 이 자본시장을 규제하기보다는 오히려 상당한 혜택을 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죠.
예. 어떻게 혜택을 준다는 겁니까? 자본시장을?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이제 집 하나 바라보고 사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제 부동산 완전히 죽어서 폭망하겠지만 엄청난 현금, 주식 뭐 이런 거 금융상품에 투자하고 굴리는 사람들은 특히 어떤 사람들이냐면 이 그런 자본 가지고 건설업자 아니면 이제 대부업자 이게 사채 뭐 이런 사람들하고 연계되어 있는 부자들은 말 그대로 이 떼돈 벌 기회를 만날 수 있다.
네.
이런 기회의 기대를 지금 높아지고 있다.
그러니까 어떻게 떼돈을 버냐고요.
예, 그러니까 앞서 언급했지만 이 이재명과, 아, 이재명과 일당이 지금 해먹은 게 대장동 하나뿐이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이재명이 그런 식으로 설계한 게 또 그거뿐이 아니겠죠.
예.
근데 이 사람이 대통령이 된다면 그전에는 뭐 성남에서 동네 단위로 하던 이런 그 돈벌이 설계를 이제 전국적으로 이 나아가서는 어쩌면 대통령이니까 국제적으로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 지네들끼리 헤쳐먹는 거지 국민들이, 국민들이 돈 벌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전체 국민이 아니라 이 숨어있는 엄청난 현금 부자들, 이 사람들은 오히려 그 자기들끼리 모종의 카르텔 이런 거 통해서 상당한 기회를 볼 수 있을 거라고 지금 그 상당히 기대를 하고 있다. 뭐 이런 어떤 게 투자 전문가가 하는 말 들었어요.
음. 어, 예.
그러니까 이 숨어있는 부자들은 오히려 이 어차피 물밑에서 자기들끼리 이루어지는 거, 그 대장동, 뭐 이 화평대로 이런 것들도 결국 그 소수 몇 명이서 자기들끼리 다 해먹은 거 아닙니까? 결국 서민들도 다 끌어다가 이런 기회가 아마 여기저기서 굉장히 생길 거다.
예, 그러니까, 예. 음.
이걸 이제 기대를 한다는 거죠.
그래야 몇 명이겠죠, 그거는. 예.
예, 그러니까 그 아주 소수의 숨어있는 부자들은 오히려 기대를 하고 있고, 정작 이재명이 되면 아, 자기들 생활이 나아지겠지 하는 서민들은 아니면 중산층 이런 사람들은 오히려 부동산 시장 망가져가지고 그야말로 피해만 보게 될 거고.
아주 극소수죠, 그거는. 예. 예. 그렇겠죠. 예.
그러니까 이 굉장히 아이러니한 거죠. 사람 우리가 생각하기엔 진짜 부자들은 오히려 이재명 되면 굉장히 손해를 보고, 물론 많은 사람 전반적으로는 피해를 보겠지만 일부에서는 지금 이 아주 소규모로 어떻게 보면 이루어진 화평대교 같은 이런 일들이 전국 단위로 거의 뭐 해외까지 넘나들면서 벌어질 수 있다.
예.
이걸 지금 우려를 한다는 겁니다.
예. 참, 그, 그, 그건 뭐야, 극소수, 뭐, 많아봐야 몇천 명이겠죠. 그거.